안녕하십니까. 어, 니콜라를 봅니다. 어제, 어젯밤에 그 니콜라, 어, 어제 제가 니콜라를 지금 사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났잖아요. 그래서 어제 요즘 돈이 없어서 지금 코인 정리하고 뭐 여러 가지 잡동사니 다 정리해서, 어, 니콜라가 이제, 어, 이제 내년, 이제 올이지, 올해 새해가 밝았으니까 올해 이제 그 연초에, 연초나 그 일, 일 분기에 혹시나 이제 니콜라가 좀 많이 빠져주면 영 점 오 달러 정도 다시 가주면, 아, 그 좀 사고 싶은데 그 돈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돈이 여의치가 않은 거예요. 코인도 정리가 잘 안 되고 코인이 좀 올라가다가 정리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아, 씨, 그 어제 이제 갑자기 이제 그 어제 연, 연말이잖아요. 그래갖고 이제 집사람이랑 얘기하다가 와이프랑 얘기하다가 아, 니콜라를 설명했습니다. 그 니콜라 이거 사고 싶어 죽겠다. 근데 돈이 없다. 돈 좀 달라. 그랬는데 집사람이 설명을 제가 한 시간 동안 설명을 했어요. 니콜라가 이제는 현대차가 막 인수할 것 같고 막 그렇다 느낌상. 그러니까는 집사람이 와이프가 다 듣더니만 절대로 아니다. 현대, 현대차가 미쳤냐. 니콜라 같은 회사를 사게 기술력도 없고 빈 껍데기 회사 같은 회사를 왜 사겠냐. 내용을 다 듣고 그게 이해를 그렇게 한 거죠. 이제 니콜라는 껍데기 회사다. 저 같은 경우는 껍데기 회사가 아니고 플랫폼 회사라고 설명한 거고, 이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껍데기 회사, 기술력도 없는 회사다. 단, 단순히 조립만 할 수 있는 회사, 무슨 가치도 없는 회사에 무슨 현대차가, 어? 투자냐. 현대차가 어? 미국에 진출하게 되면 응? 단독으로 진출하지 왜, 어? 그 니콜라 같은 회사하고 저기 하냐 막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아니다. 지금 현대차는 유럽에서는 이베코하고 손을 잡아갖고 지금 막 전기 버스, 참 수소버스도 만들고 막 그렇다. 그래서 현대차가 내년에 이제 세스에 참여하게 되면, 어? 참여하면서 니콜라하고 아마 손을 잡을 거다. 막 해갖고 빨리 주식을 사자. 어, 그런 설명을 했거든요. 아니라는 거예요. 절대로 현대차는 니콜라를 하고 손을 안 잡고 단독으로 진출하지 왜, 어? 그 니콜라 같은 회사하고 손을 잡냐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거나 그래서 절대로 돈을 안 주겠다는 거예요. 사는 그 금액을. 그래서 좀, 좀 기분이 안 좋죠. 아무튼 <laughs> 저는 지금 완전 현대차하고 니콜라하고 손을 어, 잡는다는 거에 완전 올인하고 싶은데 절대로 아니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내기하자 막 그렇게 얘기했는데, 아, 지금 보면은 그래서 어, 어, 니콜라를 만약 현대차가 인수를 한다 그러면은 얼마가 들어가나 구-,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니콜라 상장 정보 보니까 현재 십일억 오천만 주가 상장되어 있고 앞으로 이제 십육억 주까지 이제 그 발행할 수 있다는, 있잖아요. 그래서 십육억 주까지 발행하기 때문에 아, 사억 사천만 주를 살 수가 있어요. 이제 참 발행 가능 수량이에요. 앞으로 걷다가 이제 주가가 영 점 칠오 달러, 저, 지난번에 전환사채가 영 점 칠오 달러에 발행됐기 때문에 영 점 칠오 달러 계산하고 환율 천이백팔십 원 계산했을 때 대략 현대자동차가 니콜라를 인수하는데 사천억 정도가 들어가는 거예요. 어, 과히 그러면 그 지분이 거의 이십팔 퍼센트가 되면서 대주주가 되거든요. 현대차가 그 인수하게 되면. 어, 그래서 아, 이 정도의 그 저기로 이제 앞 자금이 있으면 되겠구나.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 사천억은 돈도 아니거든요. 지, 지난번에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 회사 인수하는데 일조 원 투자했거든요. 현대차가. 근데 이제 사천억은 뭐 그거에 비하면 지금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로봇 회사인데 계속 뭐 흑자 낸다고는 볼 수 없는 회사잖아요. 아직 상장도 안 됐고, 물론 상장되면 어마어마한 저기가 되겠지만은, 어, 그런, 그렇게 봤을 때, 야, 이거 진짜 잘하면 대충 사천억이 아니라 이천억만 투자해도, 응? 완전 대주주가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물론 저 주식을 안 주겠죠. 안 줄 수 있겠죠. 근데 미국에서 이걸 허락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략 이 정도밖에 안 된다. 사천억 초반밖에 안 된다. 거의 그러면 지분의 이십팔 퍼센트가 된다. 그런 이런 거 생각했을 때, 야, 현대차가 인수를 하는 게 아니라 도요타도 인수, 미국 시장을 위해서 도요타도 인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? 뭐 그런 생각도 들. 전에 도요타 인수설이 좀 약간 퍼진 적이 있었잖아요. 니콜라를. 니콜라가 그래서 아무튼 이 정도 선밖에 안 된다. 그래서 진짜 가능성이 높다. 피인수 될 수도 있는 니콜라가 지금 상황에서 뭐 그런 조짐만 보여도 완전 떡상하는 거잖아요. 니콜라가. 그렇죠? 그래서 아무튼 올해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성투하시길 바랍니다. 올해. 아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